개수 세는 거 하셔도 되기 때문에 불편하시거나 옮기는 거 힘드신 분들은
아예 있는 거야. 뭐야 이건?
주머니가 아닌데 주머니랑.
아, 일부러 찢은 거죠? 주머니 쓰고 싶어가지고.
따봉!
너무나
뭐지?
연탄이 쌓여 있어야 되는데 그게 정상이자 많이 떼시는 집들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각오 한마디 해주시면 안 될까요?
시각장애인이에요.
네, 어, 제가 할 수 있다는 거에 정말 뿌듯합니다.
꿈과 희망을 키우는 사람들에서 주방세제, 식탁세제 후원받는 분한테 좀 전달 좀 하려고 하고요. 하고 이런 후원물품도 전달. 네. 아, 예, 아, 예, 괜찮아요.
네, 지원씨, 연탄봉사 최초
맞아요.
처음이랑 지금이랑 하셨을 때 소감이 어떠세요?
아, 처음에는 진짜 몇 명 안 되고 이렇게 체계적이지도 않았고 규모도 너무 커지고 막 체계적으로 움직이고 더 많이 힘을 보탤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저도 보탬이 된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올해 두 번째 소감 한번 얘기해 주세요.
아, 힘듭니다. 내년 어쩔지 몰라요.
내년에 참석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세요.
아, 예, 꼭 참석해야 될 것 같은데요.
강제입니다. 네.
아침에도 허리가 엄청 아프요.
비겁한 변명입니다.
안녕. 연탄봉사 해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기뻐요?
네. 재밌어요.
재밌어요?
아빠 붙어있네.
아빠랑 같이 하고 있어요?
아, 아직 하나 더.
어, 하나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보시고. 손 들어주세요.
연탄봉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연탄은 사랑.
이백이십일.
이백이십일? 네.
카운트 잘하고 있죠?
아유, 그럼요.
저랑 구구단 게임 하실래요?
아, 지금 말 걸면 안 돼요. 지금 뒤에 내장 지나가고요.
수고가 많으셔요. 한 동네 연탄을 많이 주셔가지고 뜨뜻하게 살게 해주셔서.
<laughs> 한파 조심하시고요.
<laughs> 네, 저희는 연탄은 안 써요.
아,
누구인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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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건?
벌칙이에요? 아니, 질 수 없지.
화이팅!
패배. 첫 회랑 비교해보니까 힘듦이 어때요?
아, 첫 해 때는 근데 너무 모르고 해가지고 그땐 그때대로 힘든 걸 잘 몰랐던 것 같고 지금은 너무 체계가 잘 잡혀 있어서 계속 왔다 갔다 해서 더 힘든 것 같아요.
됐어요?
I'm fine. 괜찮아.
가보겠습니다. 어, 무거워.
괜찮아.
어, 대박. 우와.
옆에서 아빠 응원해줘야죠.
네, 됐습니다.
어.
우리는 끝났어. 먼저 갈게요. 수고들 해주세요.
라스트. 다 끝.
네.
다시 끊어드릴게요.
아, 여기는 왜?
아우, 그리 뭐해, 바지 왜 그럼? 아우.
연탄은 사랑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해산, 해산.
온몸으로 사랑하고 나면 한 덩이 죄로 쓸쓸히 남는 게 두려워. 나는 그 누구에게 연탄 한 장도 배려하지 못했나 보다. 하지만 삶이란 나를 산산이 으깨는 일, 눈 내려 세상이 미끄러운 아침에 나는 다른 이가 맘 놓고 걸어갈 그 길을 나는 만들고 싶다. 그 길을 나는 만들고 싶다.